안녕하세요. 파일코인 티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십칠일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이 파일코인에 대해서 공증인 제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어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 지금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이런 시스템이 있구나 어, 정도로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가총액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일 점 일사조 달러, 이 점 사 퍼센트 하락이 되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사십 점 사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비트코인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삼 점 오 퍼센트 빠졌고요. 이더리움 일 점 칠 퍼센트 어, 빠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 팔천 원이 넘은 것 같더라고요. 사실 뭐 많이 오르긴 했는데 음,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뭐 오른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어, 세력들이 어느 정도 파일코인을 손대려고 하지 않나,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삼월 일일에 큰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음, 그걸 또 활용을 해서, 어, 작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좀 큰, 크게 혼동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파일코인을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제가 생각해 놓은 금액이 아니면은 저는 절대 이 매도에 대한 의지가 일도 없습니다. 일도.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팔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staking을 통해서 계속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꽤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그래도 제 기준으로는 제가 원래 목표했었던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못 미치긴 하지만 제가 오 년에, 오 년 기준으로 저는 오만 개 정도, 어, 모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가려면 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staking 한 두 번 정도만 더 돌리면 그래도 근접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일 차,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매도를 언제 할 거냐면 저는 십만 원일 때 매도를 할 겁니다. 일 차 매도를 십만 원일 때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매도를 할 거고, 나머지는 조금 관망을 하려고 저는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도 지금 현재 파일코인이 계속 그대로 있고 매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에요. 뭐 한 십만 육천 개 정도 되니까 많진 않고, 그리고 예전에 이제 댓글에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건 뭐냐, 프리미엄 레이트는 뭐냐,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서 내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살 때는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 금액을 주고 살 수 있다, 저렴하게 살 수 있다. 근데 이제 그 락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더 비싸게 사야 된다. 지금 금액보다 조금 더 비싸게 두 배는 더 주고 사야 된다. 이게 이제 프리미엄 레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어, 파일코인이 어, 안정적으로 잘 있다. 어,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파일코인 플러스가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어, 기업 데이터가 이천삼백사십구 군데가 승인이 난 상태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구 점 팔팔 페타바이트의 데이터 캡, 그냥 기업의 데이터가 구 페타를 승인을 받았어요. 이거는 승인이 완료된 거거든요. 승인이 완료가 됐는데 사실 이게 어떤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엄청난 양이 한 번에 이렇게 되지는 않거든요. 보통 삼에서 오 페타 정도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승인이 났는데 지금 이게 멈춰 있다 했잖아요. 제가 공증인에 대해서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보시면 어, 여기 보자. 이 업체가 모르겠어요. 어떤 업체인지는 모르겠는데 관련된 파일코인이랑 관련된 업체인지는 모르겠는데 중국 업체입니다. 한 번에 총 오 페타를 신청했는데 한 번에 이 페타가 승인이 났어요. 한 번밖에 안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회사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한 번만 받았는데 이 페타가 승인이 났어요. 사실 저렇게 승인이 잘 안 나거든요. 보통 이 오 페타를 신청을 하더라도 어, 이거 두 번 받았잖아요. 근데 이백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승인받고 사백, 보통 이렇게 두 배로 늘, 늘어나는 경향인데, 여기도 처음에 이백 테라 받았죠. 일월 사일날. 근데 한 달 뒤에 사백 테라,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일 차 실링이 끝나면 이 차로 이렇게 두 배 곱하기 두 배씩 해가지고 최대가 팔백 테라, 최대가 팔백 테라가 계속 팔백 테라씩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인데, 처음부터 이 페타를 바로 승인을 받았다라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두 번 승인 받았는데 눌러보면은 처음에는 뭐 일 점 이오 받았고 이 페타 받았고 굉장히 많은 양을 받았죠. 이게 사실 규칙상으로는 이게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좀 궁금해서 공증인 제도를 조금 지금 면밀히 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공증인 제도가 저희가 이제 삼월 일일에, 삼월 일일에 어, 파일코인 가상머신이 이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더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스마트 계약을 통해서 훨씬 더 빠른 업무 처리, 그 다음에 채굴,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채굴 업체에서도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파일코인 회사들을 보게 되면, 채굴 순위 회사들을 보게 되면 파워가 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안 늘어나고 있냐면 일단은 채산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채산성. 채산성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고 일 위부터 한 삼십 위까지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있냐면, 음, 예전에 파일코인 비쌀 때 한 이십만 원일 때 어마어마하게 실링을 많이 해놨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손해를 엄청나게 보긴 봤습니다. 그때 파일코인 다 사서 실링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시-, 그래서 지금 폭발적으로 자금난에 허덕이면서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고, 여기에서 이거를 채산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캡, 기업 데이터, 리얼 데이터죠. 기업 데이터를 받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부분에 거의 백 퍼센트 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업을 넣어놨는데 아직 이 승인 절차에 대해서 굉장히, 어, 한국이 조금 느리다. 어, 저희도 이제 많으면, 공증인들이 많으면 어떻게 해볼 수 있겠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음. <clears throat> 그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가 있네요. 좀 아쉬워요. 한국에도 공증인이 좀 많이 돼야 되는데 적극적으로 그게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Notary. 이제 GitHub에 들어와서 한번 보게 되시면, 어, 공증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새로 업데이트 된 사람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공증인 수가 아시아 전체 합쳐가지고 스무 명입니다. 유럽에 아홉 명 있고, 그 다음에 중국에 서른세 명, 북아메리카, 미국에 스물세 명, 오세아니아에 두 명 있는데 한국에는 없어요. 한국에 두 명인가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서로, 그러니까 이런 네트워크가 돼야 되는데, 이 네트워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서로가 조금 우리 것도 한국에 있는 사람들 좀 승인도 자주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그래서 삼월 십오일에, 삼월 십오일에 어, 한국에 큰 행사가 있습니다. 파일코인 큰 행사가 있기 때문에 이때, 어, 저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공증인 시스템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 사 차로 뽑은 사람들은 아직 승인이 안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십, 작년 사 분기 뽑았던 사람들은 아직 승인이 안 났고, 그래서 그것도 기다려봐야 되는데, 현재 공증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기업의 데이터를 검수를 하고, 기업 데이터를 검수를 하고 조사를 하고 승인을 내주는 사람들이 현재 전 세계 기준으로 팔십칠 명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필요 없거든요. 음, 그래서 가상 머신이 나와서 그냥 자동으로 될 수 있게끔 그 자동화 시스템이 조금 구현이 된다고 하면 조금 더 빠른 생태계가, 음, 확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증인 시스템에 대한 약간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좀 약간 좀 별로 좋지 않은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다. 아직까지도 수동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가시적으로 봐도, 어, 채굴량이 굉장히 줄었습니다. 음. 블록 보상이 이 년 전에 한 개 블록당 스물여덟 개에서 벌써 열 개가 떨어졌죠. 이 년 전. 그러니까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 수량이 있습니다. 이게 가스비가 들어가는 거예요. 채굴을 할 때 우리가 이만큼 데이터 캡을 실링했습니다 라고 해서 메시지를 보내면 그 메시지에 가스비가 들어가는데, 이 메시지 수량도 원래는 백오십만 개씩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한 세 배 정도 떨어졌죠. 음, 그리고 담보량 일억 삼천, 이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담보량 같은 경우는 파워가, 이 해시 레이트가 늘어나야 얘도 같이 늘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일부 업체만 지금 파워를 많이 늘리고 있고, 오히려 파워가 감소한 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토탈시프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공격적으로 이번에 기계를 또 사서 파워 실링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통량이랑 유통 비율 이 정도 되고 있고요. 아, 가상머신이 됐을 때 제일 기대되는 건 소각, 영구적으로 소각되는 이 파일코인의 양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어, 오늘 파일코인 가격이 뭐 많이 올랐지만 뭐 중요한 건 아니고, 물론 이제 저점에 사가지고 약간 트레이딩 하신 분들한테는 좋겠죠. 어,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크게, 어, 마음의 변동이 없습니다. 그냥 차근차근, 어, 일 년, 이 년, 삼 년을 통해서 그냥 전고점 딱 한 번만 찍어주면은 저는 그냥 감사하다고 생각을 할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든 지금 이렇게 조금 저렴할 때 수량을 최대한 많이 늘려 놓으시는 게, 파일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게, 어, 나중에는 진짜 큰, 어, 이득이 되지 않을까, 목돈이 되지 않을까. 뭐 두 배, 세 배 이런 게 아니고 진짜 목돈이 될 수 있는 거는, 어, 개수 수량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는 거, 단 한 개라도, 어, 조금씩 아껴가면서 늘리는 게 좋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도 현금 거의 없습니다. 어, 코인에 거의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파일코인이 조금 올라줘가지고, 어, 일 년 안에 <clears throat> 음, 한 이만 원 이상까지만 가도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 년 안에 한 오만 원, 그리고 삼 년 안에 십만 원. 물론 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채굴기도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했고, 어, 파일코인에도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약간 좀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조금 삼월 달에 좀 기대가 됩니다. 뭐가 기대가 되냐면, 가격은 이제 나중에 천천히 오를 것 같고요. 가격이 막 폭발적으로 펌핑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가상 머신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기대가 됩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더 많은 정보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하는 그런 큰 컨벤션 같은 meetup도 있으니까 삼월 십오일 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